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유일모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 뭐 이제 야외 나오니까 눈이 많이 왔네요. <laughs> 어저께 눈이 많이 왔죠. 오늘 두 번째 차량이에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래도 한때 정말 인기가 정말 많았던 차량, 뉴아트 차량 가지고 나왔어요. sm7 뉴아트. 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sm7 뉴아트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2.3에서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009년 10월에 등록했고요. 2010년 형식이에요. 예, 10년 형식이고 주행거리는 14만 4천 킬로 정도. 그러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상당히 좋습니다. 대형차, 중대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아요. 14만 4,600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 예, 메리트죠 이게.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 주행거리도 어떻게 보면 적당하고 사고도 아예 없고 성능상에도 완전 무사고로 나왔기 때문에 뭐 만족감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크실 것 같아요. 왜? 금액이 싸니까. 예, 금액이 거의 3천만 원 이상의 차량을 지금 저희가 얼마에 정리를 하고 있냐. 490만 원 정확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490만 원. 너무 착하죠, 금액. 이거는 뭐 그냥 거의 행사가예요, 행사가. 주행거리가 이렇게 짧고 성능상에 완전히 올양호, 무사고. 뭐 이런 차 490만 원에 어떻게 삽니까? 3천만 원짜리 차를. 뭐 물론 연식이 지나긴 했지만. <laughs> 자, 일단 외관 한번 보고요. 주행거리 연비 같은 경우에는 리터당 9.8km 찍혀요. 근데 보통 저도 뉴아트를 타봤지만 보통 시내 연비 6, 7km 나옵니다. 6, 7km, 2.32, 3.5는 솔직히 연비가 안 나와요. 근데 2.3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쓸만하죠. 연비도 아직 뭐 중대형차 치고 나쁘지 않고. 자, 일단은 외관 한번 볼게요. 이쁘게 나와야 할 텐데 이쁘게 나오네요. 예, 은색 딱 고풍스러움이 있죠. 예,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타이어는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예, 앞바퀴 40%. 공간이 조금 좁아요. 죄송합니다. 크게 못 찍어드려서. 자, 뒷바퀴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40%, 70%.
쭉 볼게요. 이 후방 카메라가 돌출이 돼 있어서 뭐 옛날 삼성차들은 어쩔 수 없어요. 저렇게 장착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후방 카메라가 세월이 지나면 지저분해지는 게 많아요. 이제 뿌얘지죠, 카메라 렌즈가. 저건 이따 한번 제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아, 깔끔해. 자, 실내, 엔진룸 한번 열어서 시동 걸고 한번 볼게요. 자, 시동 걸었습니다. 이거 엔진 소리 반칙 아닙니까? 엔진 소리 왜 이렇게 좋아? 이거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 엔진 진동도 거의 느껴지지 않는 정도. 예, 지금 엔진 소리는 그냥 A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성능이 말을 해주네요. 성능이 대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이건 뭐 엔진룸은 뭐 크게 더 볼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사고도 아예 없고 성능상에도 완전 이제 올 양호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리도 그에 비례하게 너무 좋아요. 관리가 진짜 잘 된 차량인 것 같아요. 예, 진짜 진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보세요. 굉장히 좋죠. 예, 실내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14만 4,674km 딱 주행했네요, 정확하게. 그리고 이게 아까 뭐 외부에서 엔진 이제 시동 걸고도 느꼈지만 내부에 타서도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이런 정말 정숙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내 컨디션 상태도 지금 뭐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이게 1인 신조인지 아닌지 제가 보고 제목에 붙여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2.3 풀옵션이잖아요. 프레스티지면 풀옵션이거든요. 이렇게 멋스러운 이 메탈 우드라 그래야 되나, 이 우드를. 하여간 굉장히 반짝거리고 멋스럽게, 그리고 메모리 시트 돼 있고, 여기 밑에는 이제 전동 시트가 이렇게 있겠죠. 요건 이따 제가 찍겠습니다. 그리고 유리 공조기, 여기 보시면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거랑 VDC 기능 있고, 요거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발로 돼 있어요. 발로 하고 한번 누르면 사이드가 잠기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당시에 이런 구형 SM 차량들이 사실 이제 좀 심플한 편이긴 해요. 심플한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이 SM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옵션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내비게이션이 아마 공조기 내비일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는 걸 액정으로 볼 수가 있고요. 후방 한번 넣어볼까요? 후진 한번 넣으면 이게 이제 이게 문제인 거지. 다 좋은데 이게 하자네. 이게 이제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카메라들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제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렌즈가 노후가 됩니다. 이제 이물질도 묻을 테고 이러면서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좀 뿌얘져요. 예, 근데 요거는 뭐 식별이 안 되는 정도가 아니니까 사용하시다가 뭐 정 거슬리면 교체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가격이 착하니까 그냥 구매하셔서 타시다가 그렇게 해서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쪽에도 무슨 버튼이 있네요. 예, 양쪽 열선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뒤에 전동 커튼이죠? 예, 전동 커튼 이따가 한번 찍겠습니다. 이렇게 룸미러로 보이려나? 예, 이따 찍겠습니다. 지금 제가 작동을 해보는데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이걸 누르면서 몸을 돌리기가 힘드네. 예, 이쪽도 조수석 쪽도 굉장히 깔끔하고 시트 상태는 그냥 완전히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관리 상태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다. 실내 시트도 그렇고, 예, 저 운전 조수석 저쪽은 조금 사용감은 있네요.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냄새도 좋아요. 냄새가 아예 안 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냄새에 민감하거든요. 자, 실내는 여기까지 일단 설명드리고 제가 한 번 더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뒤쪽 이동했습니다. 프레스티지 풀옵션 트렁크 열어볼게요. 자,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죠. 예. 그냥 이게 준수한 수준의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굉장히 깔끔해요. 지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자, 걷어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공구 수납 할 수 있고요. 밑으로는 스페어 사용 아예 안 했네요. 새 거네요. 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 이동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차량 뉴아트 차량까지 소개시켜드렸어요. SM7입니다. sm5 후속이 아니고 sm7 후속 뉴아트 모델입니다. 물론 명칭도 sm7 뉴아트죠. 네, 그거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고, 한 번 더 설명드리면 2009년 10월에 등록했고 10년 형식 차량이에요. 그리고 2.3, 2300cc고요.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14만 4,600km 정도 주행을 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한 차량 690만원, 아 490만원, 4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연락 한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490만원입니다. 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490만원. 너무 좋아요. 네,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한 대 더 찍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 텐데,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Here with me.